이번에는 반국가 세력 때려잡고 간첩 때려잡는 전문가, 국민들이 하나 더 붙여서 사성장군이 된 조영호 ROTC 애국연대 총재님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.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
충성! 이번 22대 4.10 총선이 부정선거였다는 것은 국민 대부분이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에서는 아직도 부정선거 수사를 하지 않고 있어 국회가 수집되고 전과자들이 국회로 몰려들고 저들이 법을 개정 제정한다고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겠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법석을 떨고 있습니다. 4.10 총선이 부정선거였다는 것은 자유통일당 선거 전국 전수조사에서 확실히 밝혀졌습니다.
밝혀졌습니다.
또 시대의 의인 장제원 박사가 나타나서 전산학자기로 볼 때 이건 완전히 부정일 수뿐이 없다고 여러 컴퓨터 전문가들과 합의를 했습니다.
맞습니다.
그래도 부족해서 AI에 물어봤습니다. 그런데 한선열구에서 사전투표와 본투표의 차이가 5% 이상이면 조작선거라는 것이 입증이 됐습니다. 부정선거 의혹은 그 외에 선관위 자료에도 차고 넘치도록 나오고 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특단의 조치로 선관위를 수사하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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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석열 정부는 4.19 총선을 무효하고 재선거를 실시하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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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정선거 공범 선관위와 더듬당을 해체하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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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정선거 주범 노태악과 <clears throat> 김명수를 구속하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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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재명과 조국을 감방으로!
감방으로!
간첩 문재인을 처단하라!
처단하라!
이 와중에도 시대의 선지자 전광훈 목사님, 우리의 애국 세력의 중심이신 전광훈 목사님과 여기에 모인 모든 광화문 애국 동지들은 부정선거를 밝혀내고 재선거를 실시할 것을 강력하게 윤석열 대통령에게 부르짖습니다.
부르짖습니다.
우리는 투표할 때 사전선거 이거 완전히 없애고 당일 선거만 하고 투표한 이상 없이 투표한 현장에서 개표하면 완벽한 공명선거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. 부정선거를 앞으로는 절대 허락하지 않고 막아내요. 자유민주복음통일 이룩하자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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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거 부정규명에 앞장선 자유통일당 만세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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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화문 애국동지 만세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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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국 세력의 중심 시대의 선지자 전광훈 목사님 만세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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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한민국 만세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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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이겼습니다! 충성!
네, 감사합니다. 조영호 장군 외침을 들을 가슴이 좀 떨립니까?